의뢰가 있겠습니다. 예.
단상에 국기.
단상에 국기를 향하여 경례! 바로! 예, 그러면 요거는 그 생략하고 다음은 현 회장님께서 개선언이 계시겠습니다. 현 회장님. 나와주세요.
현 회장님.
네, 나와주세요.
뭐 하라고? 나는 뭐 개 하라고?
예, 개회를 선언합니다. 그리고 인사 말씀 하시고.
예. 오칠 족구회 이 주년 예, 족구대 개혁식 선포합니다. 개혁식을.
예, 그리고 회장님의 인사 말씀 있으시겠습니다. 예, 인사 말씀 하시죠.
아, 이거 인사말 준비도 안 했는데 인사하라고. 어떡하지?
대, 대충 고맙습니다.
예. 예, 족구 회원님들, 그 일 년 동안 저와 같이 호흡을 같이 해갖고 열심히 체력 단련도 하고 마음도 화합도 하고 해서 참 즐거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했습니다.
예, 다음은 저 우리 고문님의 인사 말씀 계시겠습니다.
박, 박중계 감사패, 감사패 있노? 표 있노?
안기혁 고문님 먼저 나와주세요.
족구단 회원님 반갑습니다.
예, 예.
그 뭐 참 족구단을 발족한 지도 벌써 만 이 년이 됐습니다. 그동안 저 초대 회장을 하면서 회원님들한테 막 많이 모이라고 막 독려도 하고 욕도 하고 막 손도 많이 찔렀는데 그, 그, 그래 돼가지고 또 이렇게까지 왔습니다. 이대 회장님과 총무님이 잘 해주셔가지고 저 오늘 이런 기념식을 갖게 됐는데 또 신임 회장님이 앞으로 우리 오칠 족구단을 일 년 동안 잘 이끌어 주시면 또 다음에 또 개선 더 할 수도 있으니까 잘 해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다음은 박준기 고문님의 인사 말씀이 계시겠습니다.
이것도 증가해야 돼요?
어, 안 벗어도 됩니다.
아, 벌써 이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네요. 같이 이렇게 싸우고 지지고 이렇게 예, 회장님하고 총무님 그동안 고생 많이 했습니다. 앞으로 열심히 또 족구가 발전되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그리고 다음은 이제 상패 전달식이 있겠습니다. 박준기 고문님 앞으로 나와주세요.
누가 상, 상태 안 가오나? 여기야. 아니, 이거 빼버려.
이거 보고 있지.
그 전력 빼라 전력.
이거 보고 있지. 이거 회장님이 전달해야 되잖아.
어, 전, 전.
응, 고문님.
영아 형님, 회장님 앞으로 나와주세요.
회장님, 지금까지 아직까지 회장님이요.
어, 내가 가서 그 회장님 건 누가 줘?
회장님을 드리는 거야?
아니, 회장님이 고문님 거. 잠깐만요. 회장님.
글이 안 보여.
아니, 형님, 아, 형님 안 읽어도 돼.
아, 저, 저, 저.
그 뒤에 그 안에 그 좀 찢어내보고.
아, 자, 이제 상진이가 읽으면 돼, 상진이가.
아니, 요거, 요것만 들고.
안에 그 떼라, 그.
아니, 요것만 들고 있으면 된다고.
그, 그, 저 전국적으로 유튜브 나간다 하는데 그 좀 깨끗하게 해라.
형님, 요런, 저, 저, 요런 식으로.
됐는겨.
잠깐만. 예, 귀하께서는 본회 어, 회장직을 일임하면서 직무에, 저, 족구에, 이게 죄송합니다. 이게 자, 잘 그거 안 보여갖고 제가 천천히 읽겠습니다. 족구에 대한 깊은 관심과 남다른 열정으로 본회 발전과, 본회 발전과 어, 활성화를 위하여 헌신적인 노력을 하였을 뿐 아니라 상호간의 친목과 어, 화합을 위하여 물심양면으로 기여한 공이 크므로 회원들의, 회원들의 어,
돋보기 갖다 줄겨.
감사하는 마음을 모아
감사하는 마음을 모아 이 패를 담아드립니다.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오일 오칠족구단 회원 일동.
박수! 박수 크게 치세요. 박수!
아, 좋겠다.
염소가 노래 감사합니다.
예, 박수!
다음은 재무, 재무보고가 있겠습니다. 뭐? 그건 좀 이따 하라며.
그건 형님 뒤에, 뒤에, 뒤에.
같이 해? 어, 그럼 같이 해. 그러면, 그러면, 어, 다음은 그러면 회장님, 현 회장님의, 현 회장님 앞으로 나와주세요.
예, 회장 앞으로.
그리고 이거는 저, 저 고모님이 전달하도록 할게요. 고모님, 안 고모님.
이거 회장님 하는 거예요?
아니에요. 아, 저, 저 회장님한테 패를 드려야 되니까.
양고문이 선배 회장.
아, 예. 예, 내용은 그냥 안 읽어도 됩니다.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. 패가, 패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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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로패 전달식이 있겠습니다. 예.
박수! 크게, 크게 치세요. 어?
감사합니다. 회원님들.
예, 다음은 이제 재무보고가 있겠습니다. 총무님.
예, 어, 반갑습니다. 어, 한 해 동안, 어, 일 년 동안 어, 수고를 하면서, 어, 우리 회원님들의, 예, 깊은 사랑으로, 어, 오늘, 어, 이에 우리, 어, 체육대회를 맞이해서, 어, 또 회장님 취임식과 함께 이제 오늘 인사를 보내는 것을, 어, 반갑게 생각합니다. 아, 하면서도, 어, 참 보람도 느꼈고요. 또한 그 참 뭐 힘들 때도 사실 어, 있었지만은, 어, 우리 회원님들이 어, 뜻을 뭉쳐서 협력해 주신 덕분에 여기까지 잘 이끌어 왔다고 생각합니다. 고맙고요. 항상 이 오칠족구회가 나날이 발전해서 어, 항상 어, 동구에서 이렇게 이렇게 명예를 더 드높일 수 있는 아, 우리 회원님들 되시기를 아, 기원합니다. 그리고 아, 이, 어, 십육 일 날, 아, 십육 일 날 우리 어, 박양준 우리 감사님으로부터 이제 감사를 받고, 어, 사실 뭐 그랬습니다. 아마 제가 참 무슨 어, 이거를 배워가지고 한 것도 아니고, 그러다 보니까 조금 뭐 회원님들의 눈높이에 에, 맞지는 아니라 생각합니다만은, 하지만은 어, 제 나름대로 어, 열심히 장부 정리하고 또 한, 어, 회원님의 공공이라고 생각해서 어, 한 푼에도 좀 이제 알뜰히, 예, 놔가지고, 어, 회원님들한테 이렇게 하려고, 어, 생각하고 이렇게 돼 왔습니다. 근데 좀 미비한 것도 많으리라 생각합니다만은, 어, 좀, 어, 어, 구체적인 말씀으로, 어, 그 이제 우리가 뭐 이렇게 뭐 별로 이래 쓴 거는 없고, 어, 어, 이제 크게 쓴 거는 우리가 관광 가면서 가족 관광 갔을 때 그때 좀 이제 이렇게 됐고, 어, 그 나머지는 우리가 이제 돈을 좀 걷어가서는 어, 매일 하다 보면 조금 걷어가서는 뭐 처음엔 짜장면도 먹고 뭐 돈을 이제 펑카해 가지고 먹고 했는데 그 이후에는 이제 돈을 좀 모은 것도 있어요. 어, 또 이제 그 여기서 이제 우리 오면서 창고를 짓고, 어, 여기서 이제 라면도 끓여 먹고 그러니까 그 돈이 많이 안 들어가다 보니까 아, 좀 돈이 그게 저축이 되더라고, 우리가 뛰던 게. 근데 그전에는 이 창고가 없을 때는 그 돈을 가가서는 뭐 가가 정식에서 먹고 이러다 보니까 뭐 중이돌 풀어가지고 먹고 돈이 안 모였었는데 지금 이제 거의 그것도 한 십만 원 넘게 이렇게 모은 걸로 이제 알고 있고요. 아, 여기 이제 보면은 뭐 이제 뭐 길게 얘기할 수 있는 일은 아니고, 어, 다달이, 다달이, 어, 마이너스 플러스가 이렇게, 어, 적혀지고 이런 것도 되어 있고, 어, 예. 그래가지고 한번 이렇게 이거는 뭐 여기서 뭐 일일이 다 검토해가지고 볼 수 없는 건 아니고 집에 가가지고는 한번 참고로 보시기 바랍니다.
예, 요, 요, 참, 참고 한번 해보세요.
예.
예.
이상, 예. 뭐 질문 있습니까? 혹시 뭐 질문 있으면, 예.
없습니다.
그러면 이것으로 이제, 예, 홍보 보고를 예, 마치겠습니다.
감사님 말씀도 안 해주셔야 되나?
예, 다음은 감사 보고가 있겠습니다. 감사 박영준 회원님께서 감사 보고 계시겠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. 그 먼저 한 해 고생해 주신 집행부께 감사를 드립니다. 그래서 저희가 그 감사를 하면서 그 뒷면에 보면은 지금 현재 우리가 그 다음 집행부에 이 감사를 하고 다음 집행부에 그 넘겨줄 어떤 그 그런 사안들이 있어서 제가 그 좀 지적사항이 있습니다. 내가 감사를 하면서 쭉 보니까 저 정, 천태 씨하고 또 그 저 뭐야 그
김상희.
김상현 씨.
김상현 씨가 지금 그 미수도 잡히고 지금 그 인맥도 안 오고 이래서 다음 집행부에 깨끗하게 그 넘겨주려고 오늘 그 여러분들한테 이 지적사항을 오늘 그 저 추인을 받아가 넘겨줬으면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. 그래서 그 나중에 우리 국장님께서 이 문제에 대해서 그 예를 들어 뭐 찬반을 물으면은 자, 저희 이야기는 이 두 분 다 오늘 오면은 그냥 가기로 했는데 오지 않았기 때문에 탈퇴 처리되는 걸로 이래서 그 넘겨줬으면 좋겠다 싶어서 지금 본 감사로서 지적을 합니다. 그리고 지금 현재 우리가 그 이 총칙에 보면은 정관에 제 이 장의 회원, 회원 자격에 들어갑니다. 요 일에 보면은 그 저 개인 택시 근무하는 회원으로 구성한다. 단 법인 택시 및 일반 회원도 정회원 가입할 수 있다 하는 문제를, 자, 이제는 우리가 법인도 없고 저 일반은 우리가 그 천사장 한 분 계십니다. 이래서 이거를 심도 있게 그 논의를 한 바, 뭐 우리가 개인 택시들끼리 이렇게 하고 지금 현재 오늘날까지 들어온 그 우리 천사장님 외에는 이 이제 회원으로 가입을 시키면 안 된다 하는 취지에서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단 그 법인 택시와 일반인은 그 저 정회원이 될 수 없다.
요 문제를 지금 두 가지입니다. 그죠? 요거를 오늘 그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여기서 그 상정하는 데 있어서 찬반에 그 요 인준을 해줘야 다음 회원, 그 저, 저 집행부한테 편안하게 넘어갑니다. 그죠?
네, 맞습니다.
그래서 자, 우리가 그 여 제일 뒤에 보면은 우리 그 총무님이 그 회비 같은 거 뭐 이래 참석 비율로 이래 쭉 해놨는 걸 보니까 지금 그 충분하게 이분들은 그 우리 회에서 제 임기 넘어가는 측면에서 탈퇴를 시키도 무관하다. 왜냐하면 이걸 그대로 끄지고 가면 다음 집행부도 고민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거를 감사인 내가 여기서 안 하면 안 되겠다 싶어서 얘기를 하니까 요 문제를 오늘 그 결론을 지어주고 대회에 들어가는 걸로 그렇게 하고자 합니다. 자, 감사 보고에 있어서 뭐 감사에 대한 어떤 다른 질문이 있으면은 주시고 없으면은 요 두 문제를 우리 그 총무님이 얘기를 할 때 그 저 여러분들의 뜻을 의견을 제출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자, 감사 보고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
박수.
수고했습니다.
수고했습니다. 총무님 빨리빨리 진행하이소.
예, 다음은 어, 회장님 이취임식이 있겠습니다. 예, 현 회장님하고 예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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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
취임식 하기 전에 이거 아까 그거
아, 그래.
아까 요거 요거 요 감사
정리하라고.
아, 아 있어요.
요거
아, 예, 예.
아, 요거 정리하라고 요거.
지금 했는 거를 정리를 해주고 이
금방. 그렇지, 그렇지. 그리고 취임식은 깨끗이 넘어가자 이거.
깔끔하게 마무리 집시다.
그럼 요게, 예.
뭐, 감사해, 저기.
두 사람 깔끔하게 마무리 집시다.